속보입니다. 오늘 우리의 주제는 지구가 태양을 도는 원리입니다. 캐스터 연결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는 지구가 태양을 중심으로 도는 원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의 태양은 우리 태양계에서 가장 중요한 별이자 지구 주변을 돌고 있는 중심점입니다. 지구는 태양 주위를 공전하면서 하루 24시간 동안 자전하는데 이 때문에 낮과 밤이 생기게 됩니다. 지구는 태양 주위를 태양 중심으로 타원 궤도를 따라 원을 그리며 공전합니다. 이 원이 타원 모양인 이유는 지구의 궤도가 완벽한 동그랗지 않고 약간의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 원이 지구의 계절을 만들어내며 지구의 자전이 이루는 기울기로 인해 계절의 변화와 낮과 밤의 길이가 달라지는 것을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이와 같은 지구의 태양주위 공전과 자전 원리로 인해 우리는 사계절의 변화와 낮과 밤의 주기를 경험하게 됩니다. 태양과 지구 사이의 상호작용은 우리가 살아가는 데 중요한 영향을 미치며 이를 통해 우리는 생태계와 기후를 이해하고 삶을 즐길 수 있게 됩니다. 함께하여 이번 영상으로 지구의 태양을 도는 원리에 대한 이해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